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대림감리교회 강득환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1주차 새가족 교육이 오늘 오전 10시 45분 새가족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1, 2, 3부 예배 후 사역 박람회가 진행됩니다. 분수대 앞 복도에서 진행되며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께서 1인 1사역 이상 참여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26년 전반기 교육 안내입니다. 2월 8일부터 3월 15일까지 6주간 오후 1시 30분에 진행됩니다. 박혜승 목사님께서 진행해 주시는 성경 속 식물 이야기, 조기천 목사님의 지명으로 읽는 성경, 이수민 목사님의 마가복음 깊이 읽기, 남광희 목사님의 모세오경 바로 읽기, 신성찬 목사님의 통성경, 홍성철 목사님의 유대절기와 기독교, 2026년 전반기 교육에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2026년 전반기 세례식을 위한 세례교육이 아래와 같이 진행됩니다. 로비에 준비된 신청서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인 세례교육은 3월 1, 8, 15, 22일 주일 2부 예배 후 진행됩니다. 유스 입교교육은 3월 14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진행됩니다. 유아세례 부모교육은 3월 22일 2부 예배 후, 유아 세례식 및 입교식은 3월 29일 주일 2, 3부 예배 시에 진행되며 세례식은 4월 5일 주일 부활절 연합 예배 시 진행됩니다.